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디 갈까요?
어디 갈까요?
예, 따라가겠습니다. 한번 찍어주십시오. 삼창 갔다가 떼죽음 당했습니다. 아까 저.
그럼 님이, 님이 찍어주세요.
대주고.
억울하니까.
네, 한번 찍어주세요.
삼창이요? <laughs>
같이 떼죽음 당하자는 거죠, 지금? 오케이.
어, 그,
삼창도 일단 가요.
예, 삼창 지금 예, 오고 있네요. 예, 사 번님 조심하세요.
사 번님 있는 쪽에 내려야겠다. 와,
어, 제기를 총이 없어. <laughs>
님 어디 계세요? 같이 가요. 아, 이분 총이 없.
아, 지금, 예, 지금 일 번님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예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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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같이 갑시다.
어, 총이 없어서 빨리 총 구해야 되는데.
어, 여기.
기절.
어우, 살렸네.
이거 쓰세요, 총알. 우리 다 살아남죠?
오!
안 돼, 안 돼.
옆에, 옆에, 바로 옆에.
어디, 뭐야, 쟤 왜 안 죽어?
오케이, 오케이.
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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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.
말려주세요, 말려주세요, 말려주세요.
살릴게요, 살릴게요, 살릴게요.
예, 예, 예. 어, 어디 계세요, 어디 계세요?
누구, 누구 또 있어요? 죽었어요, 죽였어요.
아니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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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한 분 더 계셨어. 어디 계세요? 아, 떼죽음을 면했다.
아, 고생하셨어요. 여기 끝난 거죠?
하셨 아우, 다행히 총을 한 자루 주셔가지고, 아주,
휴. 여기, 여기 총 다 몇 킬이에요? 한 팀밖에 안 온, 저희 킬.
어, 일 킬이요.
한 팀밖에 안 온 것 같은데.
어, 움프라도 먹었. 예, 여기는 한 팀 떨어진 것 같아요.
오케이, 오케이.
아까.
왕, 심하다. 와, 그래도 저희 팀 다 살아서 다행이에요.
나이스, 나이스.
어떻게 전판에 위로가 좀 되셨나요?
아이, 그럼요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이가 무섭네, 진짜.
부트캠프 가실 거예요?
꼭 가야 될까요? 뭐, 딱히 뭐 저는 <laughs> 안 가도 됩니다.
그래, 이제 삼 번님의 위로도 해줬고,
아, 그럼요. 예, 예. 딴 데 가도 됩니다. 예.
한 대 가도 돼요. 뒤로 빠지죠, 그러면.
그치, 그치.
예.
네 명 다 살았는데, 죽고 싶지 않아요.
뭐 어디로 빠질까요?
어디, 어디 가야 되지?
일단 파밍 해야 되니까 이런 쪽으로 움직.
예, 이, 예, 이쪽으로 가서 파밍할까요?
여기 잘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은데. 사 번 분이 아까 잘하신 것 같은데, 그죠?
맞아요.
아이고, 전혀 아닙니다.
예, 예. <clears throat> 예. 아, 사 번 분이 연륜인 것 같아. 예. 일단,
카고팔도 드셨네, 이 번님.
저 카고팔 먹었어요.
아, 이, 우리 이 번님.
근데
아, 그리고 이 번님이, 아,
눈이 하나도 없어요.
일단 일 번님이 제일 앞장서신 거 보니까 일 번님 오다 주시면 되겠다.
아, 좋다, 좋다.
소리.
예, 일 번님 따라, 일 번님 따라가면 되겠는데. 어, 차 소리. 어,
차 소리가 나요?
어, 난다는데요? 어디서? <laughs> 어, 차 소리.
어, 난다, 난다, 난다. 난다, 난다. 우리, 우리 몰래 따라가서 잡읍시다. 위치 들키면 안 돼요. 안 돼, 안 돼. 쟤네도 파밍을 하러 갈 거기 때문에
너무 빨리 가고 있는데요? 아, 일 번님? 일 번님 너무 빠르신데?
해봤자 일 번 핑 갈 것 같단 말이죠.
어, 차 너무 빨리 지나가요.
세운다, 세운다. 일 번 핑 간 것 같아요.
혹시 에스엠지 소음기 보시면 알려주세요.
네.
네.
차 세웠네요.
그쵸, 일 번 핑이 세웠죠.
이 집으로 들어갔습니다.
잡을 수 있을까요?
삼 번, 삼 번 핀 집으로 지금 튀었어요, 한 명.
확인, 확인.
아, 저기, 또 왔다 갔다 하네요.
한 명은 이 번 핑 들어갔어요? 두 명 이 번 핑. 이거 언제 붙으실 거예요?
어디요?
언제 붙어요?
나왔네요. 슬슬 나오네요.
네. 일 번님이 쏘시면은 쏘시는 걸로.
아, 오케이. 일 평집, 일 평집 들어갔다.
근데 배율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서 지금 맞나?
그러니까 쟤네 다시 차 타러 가는데요? 근데
차 타러, 차 타러 갈 때 그냥
아, 그럴까요? 그냥 일단은 차 앞으로 갈까요?
깠는데 일 번이.
어? 일 번님 이렇게 집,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.
이번에 그 집 조심.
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.
집 조심.
조심하세요. 그 뒤에.
기절.
확인, 한 마리 더 있어, 한 마리 더 있어.
킬.
나이스.
안에 한 명 킬. 왼쪽, 왼쪽, 왼쪽에 하나 더 있어요. 이 번님. 그쪽.
제 쪽이요?
그쪽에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?
밖에 한 마리 죽어 있어요.
아, 얘 죽었구나.
제가 죽인 거예요. 제가 죽인 거예요.
바로 킬이었나요?
어, 예.
아니요. 기절 킬.
기절 킬이요?
저쪽 앞에 집에 있을 수도 있어요. 앞에 집에.
조심, 조심.
어? 엠포가 있었는데 어디 갔지? 구나.
아, 먹을 게 너무 많아. 아, 아, 잠깐만.
구십칠 탄
먹을 게 너무 많아서 움직이질 못하겠어.
어어어. 어어. 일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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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 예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제가 들어, 제가 들어갈게요.
이 집, 집 안으로, 집 안으로.
제가 들어갈게요.
예.
기들, 기들.
쏜 거죠.
폭 조심. 폭 조심, 폭 조심.
뒤에서 쏜 거예요, 지금?
예. 저, 이제, 사, 사, 이거, 예.
이쪽이에요, 이쪽, 이쪽. 스마트 핑.
이거 산일송 같은데?
헤드 조심. 어, 사 번님 조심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? 여기 정면이네.
구상 있으세요, 구상?
아, 아니요. 구상 없는데 저분 죽으셨어.
어, 구상 여기 드세요, 여기 드세요. 여기, 여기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기상 다 버려주셨네.
아, 제가 나누는 걸 몰라요. <laughs>
오케이. 제가 절로 돌아서 좀 짤게요. 얘 지금 들어왔어요.
아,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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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오케이. 잘 잡으셨어요.
뒤쪽에 있어요, 뒤쪽에. 뒤쪽에.
확인, 확인, 확인.
예.
무서워!
쏘세요, 쏘세요.
어디, 어디, 어디. 님 나와요. 거기 있으면 안 되지.
이번님, 여기 방 안에, 방 안에, 방 안에 있어, 방 안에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님 거기 있으면 님 거기 맞잖아.
이번님 방 안에. 방 안에. 예. 방 안에. 아, 제가 저 확인 좀 하는다고, 방 안에. 예.
뒤에 있어, 뒤에.
<clears throat>
쏘면 맞아요, 얘.
어, 확인, 확인. 어디 있는지 알겠어.
어, 야, 넌, 넌 어디 기어다녀? 어, 확인하고 나왔어, 왔어. 오케이.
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.
얘 기절이야. 근데 얘 기절이야. 잠깐만, 손,
나이스, 나이스. 예.
예, 뒤에 한 명 있으니까.
손부터, 살리는 것부터.
지금 뒤에 한 명 있어서 기절이에요.
예.
뒤에 한 명이 또 있어요?
예, 저 죽이네.
아, 잠깐만. 얘 좀, 얘 좀 죽여.
어, 걔, 걔, 걔가 집안에 들어온 애 아니에요?
아니, 근데
쟤 빨리 죽여야 돼, 쟤 빨리 죽여야 돼, 저 빨리 죽여야 되고. 뒤에 한 명 있어, 뒤에 한 명 더.
얘 어디까지 기어갔어?
여기 있네.
얘도 기절kill이야. 얘도 기,
한 명 더 있나 보다.
어, 이제, 이제 네 명 다 잡은 것 같은데?
얘 기절, 아니, 기절한 애 어디 갔어요? 기절한 애.
어, 기절하네? 아, 여기서 죽, 여기서 죽은 것 같은데, 얘? 기절하네?
요 안에.
네.
잠깐만.
아, 얘 다른 팀인가 보다, 그러면.
그래요? 발소리 나는 것 같지, 왜?
아, 그런 거 보네. 발소리? 방금 뭐.
일단 빨리 피부터 채우시고.
아이고, 무서워라. 휴,
어, 두 분 죽으셨네. 언제 죽었어? <laughs>
저 뒤에서 쪼다가.
다 죽었어요.
아, 나오다가
그럼 얘 친구도 올 텐데. 얘는 먹을 게 없네요.
없었네. 야.
있다, 있다, 있다. 아, 바로 킬, 바로 킬. 아, 무서워.
되었네, 마지막에 되었네.
어, nice, nice, nice.
아, 죽는 줄 알았네, 또. 아, 이게 배그가 되게 심장을 떨리게 하는 게임이구나.
이거 공포 게임이에요.
<laughs> 그러니까요. 와.
아직 붙어 있나 보다.
무서워. 우리 왼쪽으로 둡시다. 자기장 보고.
파라다이스 쪽이네, 파라다이스 쪽.
쟤네 싸울 때 뛰어야 돼요, 우리는.
아,
이거,
어, 멀다.
하셔야,
아, 부트캠프도 무서운데, 우리는 일단 이번 핑을 향해서 파라다이스 애들 오기 전에
여기 고지예요, 고지.
뜁시다.
<coughs>
달려라.
연막탄이랑 있나요?
연막 없어요. 수류탄만 세 개 있어요.
연, 연, 연막도 없네. 연막도 없고 스탄도 없는데요. 야, 큰일 났다.
쟤네, 쟤네 희한하게 없더라고요.
옆에 잘 보시면서 가세요.
예.
맞아, 우리 시간 많으니까 찬찬히.
요새 변태 같은 애들이 많아가지고.
맞아, 저 도핑 한 번만 할게요.
저기,
아우, 자기장 무서워라. 여기 일평집에 없나? 어, 앞에 소리 나요.
이게 없는 것 같아요.
고고, 고고, 늦어요.
늦어요? 아, 맞아, 이거 아프지?
이건 맞을 수 있는 페이지가 아니에요.
맞아, 맞아.
<laughs> 거의 자기장에 죽는 것 같아요. <laughs> 보면은.
맞아요. 이 배그는.
적당히 많이 죽어요. 아우, 앞에, 앞에, 앞에.
근데, 여기 돌 뒤에 두 명.
아, 자기장.